제가 이제 원래 태국 여행을 마치고 말레이시아를 한 1주, 2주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수마트라 섬을 가려 했어요. 수마트라 섬에 오랑우탄을 보러 가려 했는데 이게 오늘 좀 검색하다 보니까 수마트라 섬에 홍수랑 산사태 나서 44명이 사망했다 해가지고 가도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여서 아직 뭐 말레이시아 비행기, 인도네시아 비행기 아예 안 끊어놨거든요. 내일까지 태국에서 자고 그 다음날 이제 말레이시아로 넘어가려고요. 그래서 쿠알라룸푸르 가서 사실 말레이시아에서는 제가 보고 싶은 동물이 딱 한 동물이거든요. 빈투롱이라고 그 사양고양이과에 속하는 엄청 복실한 약간 너구리 곰 느낌 나는 고양이. 제가 여행할 때는 어떤 관광지나 아니면 뭐 어디 가볼 만한 곳 아니면 유명한 데 아니면 좀 자연이 예쁘거나 막 그 에메랄드 바다 그런 데를 찾아서 가는 게 아니라 동물 서식지를 검색하는, 동물이 어디에 사는지 알 수 있는 검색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 그냥 제가 보고 싶은 동물을 검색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발견된 자료들이 나오면 그냥 거기를 찍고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거기를 찍고 이제 조사를 해서 무작정 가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 빈투롱, 여기 이게 사이트고 여기 빈투롱 검색을 해서 이렇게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조금 들어가면 산속, 여기가 산 지형이잖아요. 산 지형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뭐 몇 년부터 걸쳐진 자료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막 옛날 자료면 1900년대까지도 자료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엄청 오래된 자료인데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여기 빈투롱 자체가 84건밖에 없어요, 전 세계에 이 사이트에 올라온 게. 그래서 많지 않은데 여기에 그래도 뭐 이 주변에서 뭐 5건, 이 주변은 5건, 6건이 발견됐으니까 제가 그냥 무작정 말레이시아는 그 공항에 가서 쿠알라룸푸르 간 다음에 이쪽 시골 마을, 이 벤통인지 뭐 어딘지는 아예 모르거든요, 여기가. 그냥 딱 이 위치, 빈투롱을 봤다는 이 위치만 보고 여기로 가서 빈투롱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비행기표 예매 얼른 해서 이틀 후에 말레이시아로 넘어가겠습니다. 끝. 아, 여기 공항에서는 영상 안 찍을라 했는데 안 찍을 수가 없게 만들어 버리네. 아, 아니 지금 여기 공항에 몇 시에 도착했냐? 한 4시 반에 도착했나? 지금 8시인데 아직도 버스를 못 탔어요. 처음에는 키오스크가 고장난 데서 제가 티켓을 끊었는데 그 용지가 없어서 프린트가 안 되는데 제가 거기에서 출력을 한 거예요. 그 처리를 해주는데 시간이 꽤 걸렸어요. 그래서 버스 두 대를 놓치고 이제 한 거의 1시간 기다렸죠. 1시간 기다려서 버스 타려고 하는데 이제 버스가 좀 늦게 왔어. 그래서 탔어요. 짐도 싣고 탔는데 그 여기에 좌석 넘버가 나와 있는데 좌석 넘버를 찾아봐도 좌석 넘버가 없는 거야. 그래서 거기 있는 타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봤죠. 아, 좌석 넘버 없는데 어디 앉아야 되냐. 근데 좌석 넘버 없대. 그냥 앉고 싶은데 앉으면 된대요. 근데 딱 뒤를 돌아서 둘러보는데 자리가 꽉 찬 거야. 자리가 하나도 안 남은 거야. 그래서 내려서 버스 기사한테 물어봤죠. 아니, 자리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나 여기 티켓 예매했고 좌석 번호까지 있는데 근데 짐을 내리래요. 짐을 빼래. 짐 빼고 다음 버스 타라는 거야. 지금 벌써 1시간 넘게 기다렸는데 그래서 내리라 해서 일단 짐 빼고 내려서 여기 와서 안내데스크에서 얘기했는데 여기서도 그냥 아, 미안하다고는 하는데 다음 버스 타라는 거야. 그냥 뭐 버스 없어서. 그래서 난 예약하고 번호까지 있는데 왜 자리가 없냐 물어봤더니 모른대. 그냥 다음 버스 타래요. 그래서 기다리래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 그냥. 말레이시아 그래도 꽤 괜찮은 곳인 줄 알았는데 아니 그럼 버스 예매를 왜 하는 거야? 좌석은 왜 선택하고? 어이가 없네. 참. 아무튼 그래서 다음 버스 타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시간도 늦었는데. 지금 제가 여기 묵었던 숙소에서 벤통 가는 방법을 좀 물어보고 있어요. 어떻게 가는지. 정보가 아예 없어가지고. 아, 이 사람들도 정확히 뭐 어떤 버스를 타고 가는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 얘기를 해보니까. 그래서 여기 KL 센트럴 가면 버스 정류장 있는데 거기에 뭐 어디든 가는, 웬만하면 다 가는 것 같아요, 버스가. 그래서 일단 거기를 가가지고 어떻게 가는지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뭔데 어제 막 11시까지도 사람이 북적거리고 아침에도 사람이 많네. 밥을 먹고 갈까? 여기가 맛있다니까 맛있는 데는 또 한번 먹고 가야지 뭐.
여기 시그니처 메뉴가 있었는데 nasi kandar? 양이 미쳤는데? 이거 어떻게 다 먹지? 보기에는 육개장 같고 닭다리, 그리고 볶음밥, 계란, 양파. 절대 다 못 먹겠다. 밥부터. 세미 커리 김치볶음밥 그런 느낌인데 제 취향은 아니네. 어디로 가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어. 와, hello, excuse me. Where is this?
TBS.
TBS?
Oh, you buy ticket.
Buy ticket?
Come here. Down to platform 2.
Platform 2. Hello, I wanna go to TBS. Which station should I take off? Bandar Tasik. Okay, thank you.
Uh-huh.
Uh-huh.
This one here, KL Central.
Okay, K Central.
You first Bandar Tasik Selatan, you drop.
Ah, I drive here.
Okay? You cannot drop here, you direct go airport then.
<laughs> Okay, Okay.
Okay? Don't mistake. Is the first drop. Okay.
Just go one.
One for, yeah, one stop.
Okay. Okay.
Okay, one stop you drop.
Terima kasih. 말레이시아 지하철은 처음 타보네. 너네가 있어서 외롭지 않다. 첫째, 둘째. 생각보다 엄청 빨리 도착해서 후다닥 내렸어요. 저기가 버정인가 본데? 버터인가 본데, 버터. 또 가가지고 태국에서처럼 그때는 팍총팍총 했잖아요. 이번에는 벤퉁 벤퉁 하면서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입구 들어왔는데 여기서부터가 중요하다. 줄이 진짜 너무 긴데? 다들 어딜 이렇게 가는 거야? 이제 제 차례입니다. 얘기를 잘 해볼게요. Hello.
Hi.
I wanna go around here.
Wait ah, let me see first. Wait ah.
응? Okay. 물어보러 가줬어.
Can I see? Okay.
Okay, sure.
Can I
가져가서 물어봐야 된대. 여기 사람들도 잘 모르나 봐. 어떻게 가는지. 자리 비움.
Okay, so if you want to go to Mempaga, you need to take train from Pekeliling.
Pekeliling?
Pekeliling.
Pekeliling?
Uh-uh. Bus station Pekeliling to Mempaga, to Bentong.
Train? To Bentong.
Uh-uh, yeah. So if you want to go to Pekeliling, you need to take train from here.
Is there no bus ticket? Go to Bentong?
From here we don't have.
You don't have.
But from Pekeliling they have.
Ah,
Okay. So you need to go here lah.
Okay.
Downstairs.
Thank you. Terima kasih.
Sama-sama.
그 호텔 주인장분이 여기 고속버스 터미널을 알려줘서 왔는데 여기에서 이제 줄 오래 기다려서 물어봤는데 여기에는 그 벤통 가는 버스가 없다고 작은 버스 정류장을 알려줬는데 거기는 이제 지하철 타고 꽤 또 멀리 가야 돼서 아마 근데 거기에서 또 확실하지가 않아가지고 가는 게 어떻게 가는지 일단은 알려준 대로 얘기한 대로 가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답이 없어 특별히. 여기 사람들도 잘 모르더라고요 거기를. 빡세다. 지하철 왔는데 여기 티티왕가사로 가서 내리면 된대요. 아무튼 부딪혀 보겠습니다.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이제 여기 티티왕가사 역에 도착을 했는데 한 5분? 5분에서 10분 사이만 걸으면 버스 정류장 있다 해서 버스 터미널 한번 가볼게요. 여기 이제 버스 정류장을 찾아오긴 했거든요. How much is it?
You pay inside the bus.
Ah, I paid inside bus.
Yeah, 3 o'clock.
3 o'clock. How much?
7 ringgit.
7. Okay, got it. 좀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지금 이제 1시 됐거든요. 그러니까 2시간 더 기다려야 돼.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이러고 지금 1시간 넘게, 1시간 반쯤 기다리고 있는데 2시간, 아, 1시간 더 기다려야 돼. 아, 졸려. 만에 하나라도 가는 사람들은 이 시간표를 확인하고 예, 벤통 가는 거거든요. 시간표랑 금액, 버스에 바로 돈 지불하면 돼서 그것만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버스 왔대.
Bentong, right? Where going?
응?
Bentong.
벤통.
아, 어찌저찌 타긴 했다. 아, 정보가 없는 지역 가려니까 빡세. 아. 재밌는 게 그 반대편에 같은 버스 지나가니까 이거 한번 해주더라고. 한국에서만 보던 거였는데. 이제 벤통이라는 데 도착했는데 여기서 제가 호텔을 예약을 해서 호텔에 짐을 풀어놓고 여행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30분 걸어야 되네. 아니, 구글맵 걸어가는 게 이 차도로 알려주는데 이게 맞아? 많이 위험한데? 참. 겨우겨우 도착했습니다. 여기 가방도 다 젖고 제 온몸도 다 젖어가지고 어찌됐든 이 감옥 같은 방에 도착해서 저녁 먹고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빡세다. 오늘의 저녁 배고파서 급하게 대충 이렇게 먹겠습니다. 우와. 먹어봐야지. 무난한 바베큐 피자 맛. 괜찮네.